하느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기도할 때 다른 민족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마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해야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한다. 그러니 그들을 닮지 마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다. 그러므로 이렇게 기도하여라. 하늘에 계신 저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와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도 용서하였듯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저희를 악에서 구하소서. 너희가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용서하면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으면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살아나게 하소서.
너희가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용서하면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다. 사랑해요. 우리 원성동은 너무 과묵합니다. 예, 앞으로 사랑한단 말 안 할 겁니다. <laughs> 미사에 이렇게 많이 나오니 나는 아유 그냥 성당 들어올 때마다 웃음이 나오고 기쁨이 나오고 막 다윗이요, 주님의 궤가 이렇게 그 성전 안으로 들어올 때 어떻게 했어요? 빨개 벗고 춤췄잖아요. 막 나 이렇게 막 지금 춤추고 싶어요. 막. <laughs> 우리 교우들 때문에 얼마나 제가 기쁘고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좋은 모습 잘 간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보통 여러분들도 가, 이렇게 비슷한 경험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족 중에 누군가가 크게 아프거나 죽음의 위험에 놓이거나 아니면 혹시라도 돌아가시게 되거나 이럴 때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어떤 생각인가요? 빨리 나섰으면 좋겠다. 물론 이런 생각도 제일 먼저 들겠죠. 근데 가장 어, 마지막 순간이라고 여겨질 때 제일 먼저 드는 순간, 생각.
예? 편안하게 가게 해달라고요? 그렇군요. 저는 어, 저희 아버지가 뇌출혈로 쓰러졌을 때도 그랬었고, 저희 어머니께서 교통사고를 크게 당하셔가지고 아주 많이 치료를 받으셔야 할 때도 그랬었었고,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무슨 생각이 드냐면 내가 못해줬던 거, 그리고 또 내가 잘못했던 거, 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저희 아버지 뇌출혈로 쓰러지셔서 돌아가실지도 모른다고 병원에서 그 소리 들었을 때는 눈물이 막 나면서 내 아버지한테 못되게 굴어, 못되게 굴고 막 잘못했던 것만 계속 생각이 나서 마음이 아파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희 아버지 좀 제발 좀 살려주십시오. 저 아버지한테 잘못한 거 너무 많아서 용서도 청해야 되고 아버지한테 할 말이 너무 많다고 좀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던 적이 생각이 납니다. 보통 마지막 순간이라고 하면은 어, 이 용서를 청하지 못한 것에 대한 아픔, 그런 것들이 막 떠올라, 떠오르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랬는데 여러분들도 그래 같은 비슷한 경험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비슷한 경험을 하셨다면 이 용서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사람의 마지막 순간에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용서, 용서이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어, 예수님께서 주님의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주님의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특별히 주님의 기도 안에 있는 기도말 중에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도 용서하였듯이, 용서하였듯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라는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의미인지에 대해서 오늘 혀가 이상하네요. 예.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주님의 기도를 가르쳐 주신 다음에 따로 풀이를 해주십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용서하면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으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따로 풀이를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예수님께서 그 기도 안에서 우리가 청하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다양한 주제들이 있지만 특별히 강조하신 게 무엇이냐? 바로 용서입니다. 이 용서는 그냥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내가 용서받기 위해서, 누구로부터? 하느님으로부터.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를 용서하지 않으면 하느님도 나를 용서하지 않으신다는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생각해보면 내가 정말로 용서하기 어려운 사람을 마음속에서 용서하는 마음을 먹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내가 살면서 지금까지 지었던 죄 중에 가장 큰 죄, 하나님이 두 번 다시 기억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은총이 주어지게 되는 거죠. 나는 그 사람하고 관계가 회복돼서 좋은 것이고, 하느님은 그런 나의 이 용서하는 마음에 축복을 해주시기 위해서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지었던 죄 중에 가장 큰 죄, 정말로 기억하고 싶지 않은 죄, 마음속에 꽁꽁 숨겨놨던 죄, 그거를 하느님께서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으시고 용서해 주실 수 있으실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용서하는 거 어렵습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왜 어려울까? 이 그리스 말을 보면은요, 용서하다라는 말이 어디에서 왔냐면 놓아주다, 이렇게 잡고 있는 것을요, 이렇게 잡고 있는 걸 딱 놔버리는 거. 그 다음에 지나가게 하다, 떠나, 떠나게 하다, 이런 사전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에서 이렇게 용서하다라는 단어가 왔어요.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용서하지 못한다는 것은 어떤 거죠? 계속 붙잡고 있는 거, 계속 떠나지 못하게 내가 잡고 있는 거, 이게 용서하지 못하는 겁니다. 무엇을요? 그 사람이 나한테 준 상처를, 그 사람이 나한테 저지른 죄를, 잘못을 내가 마음속에서 계속 붙잡고 있는 거. 그리고 나서 그 사람 만날 때마다 그것을 꺼내서 한 번씩 보는 거죠. 아, 저 사람이 저때 저랬지. 저런 괘씸한 놈. 아, 저때 이 사람이 그때 이렇게 말했었었지. 저런 건방진 놈. 이렇게 하면서 마음속에서 계속 이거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용서가 불가능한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이것을 우리가 놔버릴 수가 있을까요? 우리는 그것이 너무나 힘든데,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제가 누차 강론 때 얘기했었습니다. 신앙인은 불가능 앞에 불가능 앞에 직면하게 되었을 때 어떤 선택을 하는 게 신앙인이냐면 하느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게 신앙인의 가장 본 모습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주님의 기도를 바치는 것이 필요하겠죠. 주님, 이 상처를 놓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주님, 저 사람이 잘못한 이 죄를 제가 붙잡고 있지 않게 해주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다 보면 우리 마음 안에서 하느님의 도움으로 그것을 놓을 수 있는 은총도 분명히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일 독서 말씀 들어보죠. 이처럼 내 입에서 나가는 나의 말도 나에게 헛되이 돌아오지 않고 반드시 내가 뜻하는 바를 이루며 내가 내린 사명을 완수하고야 만다 라고 오늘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서 하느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힘을 갖고 있다 라는 게 오늘 일독서의 논, 그 메시지죠. 반드시 이루어지는 말씀을 내가 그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믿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 말씀 안에 담겨져 있는 놀라운 신비가 내 안에서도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불가능하다고 여겨질 때마다 오늘 복음 말씀을 여러분들 기억하고 주님, 이 말씀이 반드시 저에게도 이루어진다고 믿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붙잡고선 기도하는 거, 이게 신앙인의 기도 중에 가장 탁월하고 가장 힘이 있고 가장 하느님의 은총을 빨리 받을 수 있는 기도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 뭐 더군다나 용서하기 어려울 때 오늘 복음 말씀 마지막 부분요, 기억하면서 너희 아버지께서는, 아니 저기죠, 네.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도 용서하였듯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이렇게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이 말씀이 저에게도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너희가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용서하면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다. 성체 앞에 앉으셔서요. 주님, 이 말씀이 저에게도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믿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너무 힘듭니다. 이렇게 청하는 거, 청하는 기도를 하면서 살아가는 거, 이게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기도를 가르쳐 주시기 전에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한 사람을 용서한다면 정말로 나에게 필요한 것도 내가 청하지 않은 것도 덤으로 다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느님께서 항상 우리들을 바라보고 계시면서 축복해주고 계시고 내가 미움 속에서 살기를 바라지 않고 계시고 그 미움을 그대로 들고 하늘나라까지 오기를 바라지 않고 계시는 이 아버지 하느님의 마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혹시라도 아직까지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반드시 이루어지는 이 하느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저도 좀 용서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주님, 이 말씀이 저에게 꼭 이루어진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좀 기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숙제 드리겠습니다. 오늘 숙제는요, 집에 가시면 여러분들 짝꿍에게 다 같이 따라 하시죠. 여보 미안해. 여보 미안해. 이렇게 꼭 한 번씩 하는 거 숙제로 드리겠습니다. 왜 뜬금없이 여보 미안합니까? 여러분들 가장 가까우면서도 가장 상처를 많이 주는 사이가 부부 사이입니다. 그리고 가장 잘못을 많이 했으면서도 가장 많이 용서를 청하지 않는 사이도 부부 사이입니다. 그러니 한번 오늘 복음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집에 가셔서 여보 미안해 이렇게 해봤으면 좋겠어요. 짝꿍 없으신 분들은 저한테 하시면 됩니다. 저한테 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여러분들 자녀들에게도 얘들아 엄마가 미안해, 아빠가 미안해 이렇게 좀 한번 먼저 용서의 말을 좀 건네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느님이 도와주실 겁니다. 그리고 그 말 한마디로 인해서 완전히 분위기가 또 관계가 새로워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오늘 하느님 말씀 잘 기억하면서 용서를 하는데 주저하지 않는 신앙인이 되도록, 그것이 어렵다면 하느님께 도움을 청하는 신앙인이 되도록 노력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너희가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용서하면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다. 아멘.